팔월 이십삼일 일반전표 입력입니다. 가수금 오백만 원, 사월 일일 날 입금된 내용을 알 수 없어서 가수금으로 처리했답니다. 그러면 사월 일일 날 한번 전표를 보시면 되는 거죠. 그러면서 거래처 승리상사로부터 회수한 외상대금, 즉 회수한 외상대금은 외상매출금을 의미하는 겁니다. 아, 판명되었다. 그러면서 가수금 거래처는 입력하지 않아도 무방하다, 이렇게 돼 있어요. 우리가 가수금 거래처는 아, 일반적으로 입력 안 합니다. 아, 근데 이제 실무에서 아, 돈이 입금됐으면 거래처가 있겠죠. 거래처를 아, 이, 입력했다가 나중에 그 가수금에 대해서 거래 내역을 확인하기 위해서 반드시 입력해 갖고 아, 왜 입력했는지 규명하겠죠. 이때 거래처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실무에서는 입력한다는 거. 그러면 한번 일반 전표 입력 보시면 언제입니까? 사월 일일 날 출처 불명 금액 하면서 오백만 원이 현금으로 입금됐네요. 그러니까 요 부분에 대해서 이제 팔월 이십삼일 날 회계 처리하시면 되는 거죠. 결국 차변의 가수금을 제거하는 거죠. 금액은 얼마입니까? 오백만 원이 되는 겁니다. 오백만 원. 오백만 원이고 대변의 외상매출금이죠. 외상매출금은 백팔 번 이것을 알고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승리상사였습니까? 승리상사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.